지금 어디를 가시는 겁니까?
제자네 집에 불시침범.
지금 이 대낮에 불시침범을 하십니까?
불시침범으로.
춘자가 간다. 내가 봤을 땐 낮잠을 자고 있을 것 같습니다.
죽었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춘자가 간다. 여기 인천에 왔습니다. 인천. 두둥. 춘자가 간다!
새끼마. 이놈의 새끼마.
춘자가 간다!
이놈의 새끼마.
인천에 왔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꼬라지 마라, 이거 꼬라지 마라, 이거.
아이고야. 시간이 몇 시입니까?
이놈의 새끼마.
낮잠을 잔단 말이죠?
이놈의 새끼마.
나의 예상이 맞았어. 낮잠 자고 있었어?
아니, 누워 있었어요. 거기 세탁기 돌리고 있으니까.
<laughs> 양말 신고.
막 청소한다고 바쁘다. 막 던지고. <laughs> 엄마 옆에 다 봐봐.
일로 와봐. 이거 꽃가를 누가 이렇게 놓으랬어. 이렇게 놓는 게 아니라고 엄마가 처음에 모셔줄 때 얘기했지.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감자를 삶아 올리되 숟가락 같은 건 놓으면 안 돼. 그냥 올리는 거야, 그냥. 그리고 꽃가리, 이 새끼야. 엄마가 꽃가를 씌울 때 똑바로 잘 보라 했지. 응? 요게가 뒤에, 요 머리라 그랬잖아, 요 뒤에.
네.
어? 요 끈 있는 게 여기 그 머리고, 그 머리고, 요게가 앞이라고, 요게가.
네.
요게가 뒤에고. 근데 너는 지금 이렇게 씌워놨잖아.
이쪽이 앞인 줄 알았어요.
요렇게, 요렇게. 씌우고. 이것도 밑에 거는 이렇게 뒤로 가고, 이렇게 뒤로. 뒤로 가고, 요것만 앞으로 오게, 이렇게. 이렇게. 알았어? 그리고 가위를 어저께 초하루 했잖아.
네.
그러면 다 내놨어야지. 어저녁에 다 내놨어야지. 다 내놔.
아, 큰일 났지? 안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이제.
아니,
실체가 드러나는 거야, 이제 아주. 어? 이게 뭐야, 이게. 그래도 할머니 감자 나왔다고 햇감자 삶아서 올려놨네.
백감자니요.
그러면은.
이거 우리나라 거 어제 동생 가서 가져왔는데, 그래서 할머니한테 드리는데 너무 달대.
정말요?
너무 달아요.
아유, 너무 달아요.
엄마가 여기가 법당에는 소주만 올리라 그랬잖아, 소주만.
아, 막걸리 아니야?
막걸리는 하지 말라 했지, 엄마가.
근데 아직도 가물가물해, 엄마. <laughs> 그만이 그만 같아.
그 말이 그 말 같아. 아이고, 할아버지, 동정 예쁜 것도 누가 사줬네?
하나 봐봐라.
네.
할아버지 할머니네 물딸기는 밑에 단에 있고 애들 거는 위에 단에 가면 안 되잖아. 내놔야지, 알았지? 술도 과일 내릴 때 다 비우라 했지, 엄마가. 그러니까 그릇 하나 갖고 와.
응, 대접하고 마른 수건도 주세요. 마른 행주. 어우, 이거 물에다가 술 비워내고 잔은 다 닦아서 올려놔.
안에 다 물기를 다 닦으세요. 마른 행주로. 그렇지.
해나야,
네, 엄마.
이리 와봐. 네가 잠이 안 오는 원인이 있구만. 왜 까꿀로 자? 어?
침대 머리 방향이
왜 머리를 까꿀로 들려?
잘못됐다 이 말씀이야.
아, 잘못했어요. 문 열어도 돼요, 엄마.
아니, 이거 봐봐. 침대도 일로는 까꿀로야, 까꿀로.
이쪽으로 할까요, 그러면?
이쪽으로, 이쪽으로. 안 그러면 이걸 돌려.
머리 이쪽에? 응, 돌려서?
돌려서 이쪽으로 자면 더 좋아.
그 머리 그러면 이쪽에 해요.
그렇지. 그럼 더 좋지. 안 그러면 이 침대를 돌려서 머리를 일로 돌려야 돼.
응. 아, 네네.
알았지? 그래 잠이 오지. 이거 지금 까꿀로 쏟아지는 상태인데 무슨 잠이 와? 잠이 안 오지. 무슨 얘기를 알겠어? 방울 보지. 법당에는 아무 이상이 없어.
응, 먹당에는 없는데 이쪽에 가면은, 응, 그냥 계속 안, 그냥 그 자리에 계속 놓이, 그 이쪽에서도만 보고 있으면은 여기 누구 와서 앉아요, 누구 와서 앉아요, 다 보여요.
자꾸 휘둘러키지. 왜? 그러니까 어쨌든
맞아. 몰라서 이렇게 하는구나.
이랬든 저랬든 간에 그 세워놓은 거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해놔야지.
그러니까 몰라서 이렇게 하는구나.
몰라서 그래, 몰라서. 그러니까 알았지? 네가 이겨야지. 네가 몸에 장군님이 확 들어서고 신장이 들어서면 여기 나쁜 기운도 다 걷어내 원래. 근데 네가 자꾸 처지니까 그 나쁜 기운이 자꾸 감고 드는 거야. 알았지? 해나가.
네.
어? 어. 이 법당에 아무 이상 없고 이렇게 기도를 잘해갖고 잘 앉아있는데 왜 그래?
같이 절하셔.
그래도 해나가 불쌍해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딱 자정하고 계시는 거야.
안 주세요.
이불 치우세요. 비계도 치우시고요. 혼자 자는데 뭘 그렇게 비계가 3개 4개 돼요. 비계를 몇 개를 놓고 자는 거야 도대체. 엄청 깨끗하고 잘할 아이가 희한하게 찾아가지고서 비계를 세상에 혼자 자는 게 비계를 4개 5개를 갖다 놓고 자고 지랄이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밥 먹으러 가자.
<laughs> 아니, 또 딴 데도 또 가야 돼.
뭐 한다?
아니.
뭐 한다?
밥 먹으러 가야 돼.
밥
<laughs>
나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막 커피나 타와.
먹으러 엄마 밥 먹.
알커피 저기 있네.
네.
설탕하고 엄마 물 끓여야 되잖아.
사랑하는 내 딸 이해라.
안녕하세요.
자다가 자다가 작살났어요.
오늘 떨렸어요, 엄마한테. 손이 벌벌 떨려요.
오늘 춘자가 간다에 당첨되신 소감이 어때요?
너무 놀랐어요. 갑자기 오는데 꿈에도 못 꾸고 생각도 안 나고 그냥 누가 온다고 온다고 했는데 엄마가 온다고 생각도 못했어요, 내가. 어쩐지 몰랐어. 어쩐지 몰라가지고 그 꿈이야, 생시야 모르겠어요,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이때까지 내가 봤는데 혹시나 조금 미리 문자 하나 누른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그거 아니네요. 내 얼굴이 봐봐요.
절대 아니야.
화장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됐어요.
오늘 고춘자 엄마를 보니까 어때요?
아, 기분이 너무 좋아. 엄마만 보면 미칠 것 같아. 너무 좋아. 진짜 나 엄마 딸 되는 거 너무 항상 사랑스럽고 이렇게 엄마가 나를 딸을 맞아주는 것도 고맙고 항상 고맙다고. 그래도 나한테 신가족이 있으니까 엄마한테도 내가 얘기할 수 있고 선생님한테도 얘기할 수 있으니까 자매들한테 얘기할 수 있으니까 그거가 나한테 진짜 너무 위안이 많이 된다고.
외국에서 와서 이제 신을 받아서 고춘자 선생님이 애틋한 마음을 많이 갖고 계세요.
네.
예, 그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네, 항상 느껴요. 항상 느껴요. 엄마는 항상 내 앞에 있을 것 같아. 아까도 생각했는데, 아, 우리 엄마 어떻게 생각해? 내가 뭐 실수할까봐 항상 조마조마해요. 실수할까봐, 누구를 상처 줄까봐, 누구 나 때문에 또 아플까봐 항상 내가 아프면 됐지. 남한테 내가 상처 주기 싫어요.
잘하고 있어. 걱정하지 마. 잘하는 거야.
앞으로 이제 유튜브에 나가면 손님들 연락도 오고 예약도 많이 올 텐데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다. 고춘자 선생님의 제자로서 딸로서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하겠다 말씀해 주세요.
옳은 제자로, 바른 제자로, 보이는 대로, 느끼는 대로 얘기하고 더 이상도 아니고 더 이하도 아니고.
자신 있으신가요?
네, 자신 있어요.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laughs>
하이.
화이팅!
<laughs>